예수님의 토라와 동성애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평신도들이 많이 구독을 하셔서 좀 쉽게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지난 시간에 바알세불 논쟁을 동성애에 적용을 했는데 오늘 그 두 번째 시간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요즘 좌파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신학교에 이 단어를 적용해 보면 하나님보다는 사람을 먼저 앞세우는 인본주의를 좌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동성애를 신앙보다는 인권이라고 먼저 생각하는 것이 바로 좌파의 생각이죠. 예수님의 토라에서 사람이 간과하고 있는 신정론의 세계를 분명하게 각인시키고 계십니다. 앞에서 예수님께서 바알세불을 귀신들의 두목이다 그렇게 정의한 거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사실상 예수님의 토라는 사탄이나 바알세불 혹은 귀신이나 악한 영들의 세계를 서로 구분하지 않습니다. 저마다 이름은 다르지만 모두 마귀들이라고 하는 점에서 따로 구분하지 않고 계십니다. 간단히 정리하자면 신정론에서 귀신이나 악한 영은 하위 개념이고 귀신들의 두목인 바알세불은 상위 개념입니다. 사탄과 마귀는 <clears throat> 어떻게 구분이 됩니까? 사실상 같은 개념입니다. 나자렛 예수님의 시험 이야기에서 마귀가 시험하는 자로 등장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시험하는 마귀를 보고 사탄아 물러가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마귀와 사탄은 같은 의미로 사용되죠. 실제로 시험 이야기가 끝나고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될 때 사탄은 물러가요. 나중에 가룟 유다에게 슬그머니 사탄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공생애는 사탄 free, Satan free, 사탄으로부터 놓임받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Spirit filled죠. 성령 충만한 시기입니다. 이런 것을 종합해 볼 때 마귀와 사탄 그리고 귀신이나 악한 영은 모두 같은 개념입니다. 예수님 말씀이 바알세불도 귀신들의 두목이라고 탁월하게 정의하신 것을 보면 사실상 바알세불도 귀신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신정론을 잘 이해하면 사마귀는 다른 것이 아니죠. 사탄, 마귀, 귀신이 곧 사마귀입니다. 이런 사탄과 바알세불의 또 귀신에 대한 이런 정의를 토대로 해서 예수님의 토라는 이렇게 말씀을 이어가시죠. 사탄이 스스로 갈라지면 어떻게 그 나라가 서겠느냐. 귀신들의 두목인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서 귀신을 쫓아낸다. 이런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사탄이 스스로 갈라져서 사탄의 나라지만 세상 나라를 세울 수 있겠느냐, 그런 반문을 하고 계세요. 이미 사탄의 나라는 스스로 갈라지면 싸움과 분쟁으로 무너지게 돼 있고 바로 그것이 사탄의 세계의 속성이라고 우리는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 하는 예수님 말씀, 성경 말씀 기억하시죠? 사마귀가 가장 좋아하는 먹잇감이 바로 악한 모습에 동조하는 겁니다. 마태복음의 주기도문에서 악에서 구하소서 하는 이 기도도 우리는 이 시대에 절실히 필요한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주기도문 기념교회를 가면 두 종류의 기도문이 최근에 걸려 있는데 그 중에서 악에서 구하소서 하는 기도가 있는 것처럼 사람은 항상 악에게 시험을 받고 사탄의 유혹에 넘어갑니다. 신천지 장막성전에 빠져서 폐가맹신하고 또 동성애에 빠져서 여러분 조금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들으시기 바랍니다. 항문이 다 헐어가지고 고약한 냄새가 진동하게 될 때가 돼서야 그 악한 수령에서 건져달라고 신음을 하지만 이미 때는 늦은 것입니다. 두 집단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대구 경북과 이태원의 폐쇄된 방에서 전염병에 노출되었다는 사실로 많은 국민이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신천지 대구 경북에서 전염병이 확산될 때 신으로 둔갑했고 또 자기의 위신을 지키려고 잠적했던 이만희가 나중에 보니까 양평에 조성 중인 자신의 무덤에서 마지못해서 사과를 하면서 신조들로부터 착취한 200억을 내놓겠다 이렇게 했지만은 사실은 거절당하지 않았습니까? 어떤 기자가 짓궂게도 엎드려 국민에게 큰절하는 이만희에게 내가 신이냐 이렇게 질문을 던졌을 때 그는 가짜 박근혜 시계를 산손을 흔들면서 아니다 라고 겸연쩍게 <clears throat> 대답을 했습니다. 그는 얼마나 악한 짓을 많이 했습니까? 광신도가 그를 보혜사로 떠받들고 또 재림주로 여기면서 소중한 재산을 다 갖다 바쳤는데 그것으로 양평에다 제 아방궁을 짓고 무덤을 만드는 데 소모해버렸으니 기가 막힌 일 아니겠습니까? 국가는 이번 기회에 그의 탈세 혐의, 부정축재로 모은 재산을 다 빼앗아서 공익을 위한 재산으로 사용해야 하겠습니다. 그동안 신천지는 이삭죽기와 모략과 선동전술로 기성교회에 몰래 잠입해서 얼마나 많은 해악을 끼쳤습니까? 모두 회개하고 나자라 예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의 나라 앞에 겸손하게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늙은 이만희는 그동안 보혜사로 자칭한 사기 행각을 사죄하고 이제 죽기 전에 통해 자복해야 하겠습니다. 이태원 게이클럽에서 오늘 청와대 청원에 왜 게이클럽을 게이로 부르지 못하느냐 이런 청원이 올라갔는데 동성애자들이 폐쇄된 찐방에서 전염병을 집단 감염시키고도 아우팅에 순순히 응하기보다는 오히려 동성애를 혐오하지 말라 이런 반기를 들고 나오는 것을 볼 때 저는 참 안타깝습니다.
지금도 이 소식을 듣는 사람들 주위에 2천여 명이 숨어 있다고 하는데 속히 진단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나무인식 오만한 태도를 악한 길에서 좋아하며 따라가는 육체의 향락을 따라가다가 서울에서 제주까지 불과 며칠 사이에 170명 가까운 사람에게 훌쩍 이 전염병을 전파시킨 거는 너무나 국민을 안타깝게 하는 겁니다. 아무리 자신들이 떳떳하고 아무리 잘못이 없다고 이야기해도 국민들은 너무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동성애자들이 먼저 전쟁을 걸고 국민에게 전염병을 집단 감염시키고도 나 몰라라 숨고 이렇게 오히려 공격하는 모습은 잘못된 것입니다. 오히려 고발하는 언론인을 공격하는 태도는 사마귀가 스스로 갈라져서 악한 길을 도모하는 것과 같습니다. 바알세불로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의 힘을 빌려 귀신을 쫓아내느냐? 자녀들이 너희 재판관이 될 것이다 하는 예수님 말씀도 있지요. 권력 지상주의에 빠진 자는 귀신의 신묘한 기운까지도 받아서 모든 권세를 누릴 공사를 하지만 자기 자식은 어떻게 하지 못합니다. 그야말로 진퇴양난이죠. 희대의 권력욕에 눈이 멀어 제 아들도 죽인 패륜이 과거 왕들의 잔혹사에 심심치 않게 등장합니다. 과연 그 당사자, 그 왕이 자식까지 죽이고 왕이 됐는데 심정이 어떻겠어요? 아들마저 자기의 권력에 대들지 못하도록 미연에 방치한 왕치고 훗날 괴로움을 당하지 않은 왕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의 재판관이 된다. 언뜻 이해하기 힘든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앞선 귀절에 귀신들의 미신적인 힘이라도 빌려서 권력의 손을 넣으려고 하는 인생의 헛된 야망을 연결해보면 쉽게 이해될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나자렛 예수님께서는요, 비록 권세를 잡으려고 허망하게 바알세불의 힘까지 빌려 귀신들을 쫓아냈지만 정작에 자기 아들들을 자신의 권세로 쫓아내고 처형하고 잔인하게 죽인 왕처럼 비극의 담벼락에 그 이름을 남길 것을 말씀하시는 마치 예언과 같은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결국 그 아들들이 권력밖에 모르는 아비의 재판관이 돼서 훗날 괴로움에 시달리게 될 것이라, 이런 교훈을 하시는 것이 예수님 말씀의 본뜻입니다. 예루살렘과 베들레헴 사이에 분리장벽 글귀 가운데 여기 하나님의 자녀가 둘로 나뉜다 하는 문구가 마음에 들어옵니다. 이미 서구교회는 동성애로 한 가정에서 부모와 자녀가 나뉘어져 버렸습니다. 권력은 무상하지만 자신을 배반하기까지 권력에 도취되어 헛된 꿈을 따라가는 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이런 인간을 향해서 나자렛 예수님께서는 사탄이 스스로 갈라지고 결국 그 나라가 망한다 라고 경고하시지만 인간은 그 마지막에 피로 물든 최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그것을 맛보기까지 권력의 속성을 모른 채 죽을 때까지 그 요망한 권력을 따라가면서 길을 헤맵니다.
대부분의 권력자가 눈이 멀어 제 자식에게 무턱대고 잘해주거나 반대로 못해주거나 혹은 길을 터주거나 반대로 길을 막거나 아무튼 제 맘대로 할짓 못할짓 다 해보지만 마지막에는 그 자식들이 그 못된 아비에게 재판관이 되어 모든 것을 되갚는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점에서 오늘 예수님 말씀은 예언의 말씀과 같습니다. 자식은 부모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자식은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인데 원래 주신 하나님의 선한 목적대로 귀하게 쓰일 수 있도록 자녀들을 올바르게 하나님 말씀으로 훈계하고 이끌어가야 합니다. 권력 가운데 동성애 독재라는 권력이 현대사회의 새로운 화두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아들이 며느리 깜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한 남성을 집안에 들이고 딸이 사위감이라 하면서 한 여성을 집안에 들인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에요. 평생 부모 마음에 대못을 박는 일입니다. 이런 일은 인권이란 미명하에 국가 권력이 간섭함으로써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미 서구에서는 성전환을 하지 않아도 동성애를 인권이란 차원에서 법적인 보호를 해주니 그냥 동성애 자녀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마르크스와 엥겔스의 공산당 선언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가정을 인정하지 않고 무너뜨리는 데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볼셰비키 혁명은 가정을 유물론에 입각하여 사랑의 원천이라는 사실을 부정함으로써 가정을 해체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공산주의는 가정을 물질세관에 입각하여 보려고만 하기 때문에 남녀 간의 숭고한 사랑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그저 애완동물과도 수간하는 이상한 사람들까지 생겨나게 됐습니다. 건강한 가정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고대로부터 공산당 선언에 이르기까지 인본주의로 인해서 가정은 깨지고 말았습니다. 왜 이러한 사회적 병리 현상이 동성애 독재와 연관이 되었을까요? 푸코가 지적한 대로 성적 해방으로부터 성을 해방하려는 인간의 성적인 쾌락과 본능 때문입니다. 인간이 성적인 만족을 자위나 은밀한 동성애 쾌감을 통해서 극대화하려는 욕망은 그릇된 성교육에서 비롯된 비극입니다. 자녀에게 성적인 정체성이 올바르게 세워지기도 전에 무차별한 성평등과 성해체 이념에 노출되면 마치 인간이 성적 욕구를 본능적으로 충족해야 하는 하나의 동물처럼 스스로 인식을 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이 가정을 이루어 자녀를 낳고 이 땅에 충만하도록 축복하셨습니다. 그러나 국가인권위원회가 나서서 대법원 판례까지 투집으려는 동성애 독재가 전통적인 가정마다 뒤흔들고 있습니다. 동성애 독재는 네오마르크스주의의 편승에서 유물론에 입각해 가정의 신성한 아름다움을 해체하고 성혁명을 통해 전통적인 가정의 가치를 무너뜨려서 가정을 해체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런 성해체는 예수님께서 경고하신 것 같이 사탄이 가정을 스스로 갈라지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서 주변에 귀신을 들이는 무모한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가정을 지배해야지 악령이 가정을 지배하게 해서야 되겠습니까? 이런 해석에 대해 동성애 혐오라고 하는 논리를 뒤집어 씌워서 가정을 해체하려는 사람이 교회와 신학교 안에 많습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소돔 고모라의 동성애의 죄악이 하늘에 사무쳐서 하나님께서 두 천사를 보내셨지만 끝내 그들은 천사들과 동성애를 즐기겠다고 롯의 신분을 두드리고 야단을 쳤어요. 소란을 피웠습니다. 지금 이런 일이 가정과 교회의 인권이라고 하는 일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수 말씀으로 돌아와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창조하신 남녀가 양가의 성스러운 축복 가운데 이루는 가정에서 자녀를 출산하고 양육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축복하신 복된 가정입니다. 바울의 선교 지역에 목회 서신을 보낸 베드로는 4장 8절이죠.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여기서 뜨거운 사랑은 헬라어 아가페 에그테테스, 아가페 에그테테스. 네. 중단되지 않는 신적인 사랑을 가리킵니다. 허다한 죄를 뜻하는 헬라어 프로테스 하마르티아, 동성애 죄로 가득한 이단으로 되도록 한 상태를 가리키는데 아가파의 사랑만이 회복할 수 있습니다. 곧 동성애의 거짓된 사랑과 죄는 멈추지 않는 아가페 사랑으로 치유된다 하는 거예요. 동성애에 빠져서 영원할 것 같지만은요, 여러분, 동성애 사랑은 얼마 가지 못해요. 네, 영원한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만이 중단되지 않는 영원한 사랑이에요. 누가 복된 자일까? 나사렛 예수님으로 인해서 동성애 이단에서 벗어나 아가페 사랑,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정을 회복하는 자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복된 가정입니다. 예수님의 토라에는 동성애를 경계하는 말씀이 다수 등장하는데 이미 앞에서 살펴보았지만 우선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두 번째 전에 말씀드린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동성애를 가증한 죄악으로 여기시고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켜 작성하신 뜻을 아브라함의 기도가 의인 50명에서 10명까지 내려가면서 간청을 하였지만 돌이키지 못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두 천사를 그곳에 보내셔서 물과 불과 유황으로 심판하시는 그런 상황에 도리어 소돔성의 죄악이 극에 달해 남자들이 소동하면서 두 남자 천사와 상간을 한 것이 결국 창세기 19장 몇 차례 언급된 대로 멸하시기로 하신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오고야 말았습니다. 히브리어에서 이 상관이라는 단어는 야다로 남녀 간의 성관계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창세기 19장 5장에서는 남녀 동성애 성관계를 의미하는 단어로 레위기 18장 22절과 20장 14절과 13절과 연관해서 하고 있는 말씀인데, 소돔성의 동성애는 크게 달았어요. 그래서 동성애를 뜻하는 단어가 영어의 homosexuality지만 사실은 더 간단하게 소돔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참고로 남성 동성애자는 게이라고 부르고 여성 동성애자는 레즈비언이라고 부릅니다. 이미 소돔과 고모라는 동성애 독재로 무너진 역사의 현장임에도 불구하고 후대 사람들은 그 진실을 가리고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이, 여러분 잘 들으세요, 동성애로 무너진 것이 아니라 두 남자 천사를 대접하려는 소돔 사람들의 간청을 거부한 일로 소동이 일어난 것으로 그 성에 불이 나서 멸망한 것이다. 이런 가당치도 않은 해석을 하는데 얼핏 보면 기발해 보이지만 이런 해석은 삼척정자도 웃고 넘어갈 그야말로 유치한 괴상한 퀴어 신학입니다. 고대 이방 신전에서 동성 사제들과 동성 공창들끼리 성행위를 하는 동성애로 소돔 고모라 못지않게 무척 타락된 음란한 제의를 통해서 육체의 쾌락을 즐기는 음행이 동성애에 연결되어 우상숭배로 이어지는 통로였다고 하는 것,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동성애는 당시 지중해 세계에 만연된 이방 제의 종교적 악독으로 우상숭배에 직결된 내용입니다. 고대 이방 신전은 동성애가 버젓이 성행되었기 때문에 창세기 19장에 언급된 것처럼 하나님께서 멸하신 진노였습니다. 동성애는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죄악입니다. 동성애를 소수자의 인권으로만 접근하게 되면 신앙을 무너뜨리는 우상숭배와 같습니다. 우상숭배가 이단이기에 동성애 극치를 통해서 우상숭배를 일삼은 고대 신전은 하나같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고대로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은 동성애와 우상숭배를 이단으로 철저하게 대하시고 멀리하십니다. 지방자치단체가 앞다투어서 성소수자를 보호한다면서 성평등 조례를 만들어 자랑을 하고 있지만 이런 자랑은 사실상 부끄러운 동성애를 부추기고 있어요. 사실상 감추지 않고 드러내는 그런 문제점이 많이 유발되고 있습니다. 왜 성평등이라고 하나? 남녀평등이나 양성평등이 이미 우리 법률로 보호를 받고 있는 조항 아니겠습니까? 차별금지는 이미 우리나라에서 여러 가지 법으로 보장되어 있어요. 괜히 불필요한 법을 만들어서 대다수 국민에게 고통을 안겨주어서는 안 됩니다. 이미 동성애자들이 혐오와 차별이라고 하는 거꾸로 목소리를 높이면서 교회와 영적 지도자, 일반 시민들을 향해서 모욕을 주고 명예훼손을 주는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남성과 여성의 축복 속에서 가정을 이루는 전통적인 결혼관, 이게 잘못된 것입니까? 대다수 국민이 이걸 지지하고 있는데 이걸 역차별하는 상황이 차별금지법이 제정되면 초래되기 때문에 우리는 묵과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차별금지법을 통과시켜야 한다 하는 목소리가 목사들 사이에서 나오는데 그건 잘못된 거예요. 이것은 전교조 교육에 노출된 이념으로 무장된 목사들이 무지한 불신앙을 보여주는 경솔한 행동입니다. 소위 NAP, 여기에 들어가 있는 독소조항 두 가지, 성적 지향과 젠더 정체성, 이게 문제입니다. 이것을 한국교회가 지난 수년 동안 결사적으로 막았고 대부분 국민들이 공감해주지 않았습니까? 근데 은근슬쩍 목사들이 이 조항을 삭제하면 찬성하겠다 이렇게 설레발을 늘어놓고 있는데 잘못된 거예요. 이런 목사들은 귀신들의 두목인 바알세불에 부역하는 악한 사마귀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종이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면서 전통적인 결혼관과 가정관을 뒤흔드는 동성애를 지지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경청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